아침에 불문 맑고 밝은 부처님의 원력으로 일심정신 진심어 합장향불하고 청정한 이 아침 일을 정사 사불님께 예불 올립니다. 부처님의 원력으로 고요한 이 아침 제 영혼을 깨우소서. 어둠은 물러가고 동쪽 하늘에서는 붉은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 아침 자비로운 부처님의 큰 원력과 오묘한 통찰적 지혜와 더불어 하루 일과를 경건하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부처님이 베풀어 주신 지혜의 주머니 가슴에 품고 환한 미소 지으며 속산의 도를 덕하고자 오늘도 내가 가야 할 수행의 길을 담력과 큰 용기로 당당히 떠납니다. 삼실장 부처님, 그 길이 때로는 폭풍우 몰아칠 때도 두려움 없이 묵묵히 걸어가오리니 자비광명으로 굽어 살펴주시어서 이 세상 부처님의 진리로 하나 되어 통함을 이루는 바로 그날 불국정토 이루어지라. 진정으로 온 힘과 지혜를 모아 그날을 바라보며 대담하고 당당하게 속산의 거친 항로에 절대로 비껴가지 않고 앞만 보고 걸어가오리니 기어코 통함을 이루는 날이 다가오리라. 이 아침 정다운 부처님 언성 들으며 일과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변하지 않은 부처님의 진리로 무장하고 일일정사를 나섭니다. 참다운 부처님 법 허상의 진리로 깨달아 실상으로 수행정진하여 그 크신 하늘의 뜻을 완성하리니 지나간 허송세월 깊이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사불님께 합장하고 머리 숙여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삼실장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삼실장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삼실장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법신 수행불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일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참회합니다. 저한테 지혜의 원력 허락하시고 깨달음의 속산 수행길에서 막힘이 없게 진리의 다리를 떳떳하게 건너게 하옵소서. 이제는 그 길, 그 방향, 오늘도 영혼과 육신이 하나 되어 큰 참진리의 큰 길 걸어가오리니 마와 대적할 지혜와 깨달음의 법력을 주옵소서. 부처님이시여 결코 멸하지 않는 법력으로 함께하옵소서. 이제는 그 길 그 방향 제대로 깨달아서 부처님과 함께 가고자 태조왕건은 이 아침 지극정성으로 간청하옵니다. 제가 언제나 부처님 곁에서 크신 법 항상 배우고 깨닫고 수행하며 진리의 기둥을 굳건히 붙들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자 하옵니다. 제가 여기 있네요. 제가 여기 있네요. 승리의 그날까지 부처님 법은 절대 멈추지 않으리라. 중생의 등불이 되어 하늘의 불도를 전하고 불국토 완성되어 해탈의 고행 마치는 날 내 고향 내 아버지 집으로 가오리라. 언제나 묵묵히 내 길 가오리니 걸음마다 깨달음의 흔적이 씨앗되어 불법의 싹이 이 땅에 돋아나리라. 부처님이시여 이 아침 영혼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태양이 환하게 밝았으니 기쁨과 환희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언제나 저와 동행하시는 불법성보 일상으로 배우며 정진에 전념하여 알차게 오늘 수행길 승리하리라 다짐합니다. 스스로 깨달아 얻는 불법성보로 지혜의 길 걸어가오리다. 멈추지 않고 전진하여 한시라도 부처님 법 놓지 않고 번뇌망상에서 벗어나 오직 법 안에 거하리니 내 영혼과 육신이 불법성보 지혜의 바다와 하나가 되도다. 속산의 험난한 고갯길 오직 불국토의 밝은 광명을 생각하며 동방의 등불이 되어 이 한몸 바치리라. 이제는 내 힘으로 일어서서 부처님 법 안고 앞을 향해서 그 길을 걸어가고자 다짐하옵니다. 불법성보 하나 되어 마군중을 항복받고 하늘의 뜻으로 남북통일 완성되어 진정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늘과 맞닿아 있음을 온 천하에 알리리니 세계 5대 강국이 되는 그 세상이 곧 즉시 다가오리라. 참다운 지혜의 부처님 법력 안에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높고 높으신 부처님은 천상의 꽃이요 불멸의 참 향기로다. 일정사사불께 귀합니다. 일정사 삼실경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정사 삼실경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삼칠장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일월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귀. 불법성. 일월정사 발음은 큰 진리로 인간 세상에 자비강령 비추시는 삼칠장 부처님, 이 땅에 온갖 잡다한 망상들과 마들이 내 영혼을 침범해도 부처님 법 함께하니 자신감과 큰 용기로 과감히 물리치고 구도의 길 불국토의 길 묵묵히 수행정진에 몰두합니다. 백두대간 시점인 기장군 기장어 대라리 89,000번지 차성서로 77번길 36-9 일월정사에서 불국정토대장경의 역사가 시작됨을 오늘 발언 나옵니다. 중생들이 부처님 자비강령으로 하늘타리 아래서 살아가는 통함을 이루는 길로서 바삐 가고자 발언합니다. 성년은 그날까지 수행자의 본분에서 과감하게 매진하여 나태함을 물리치고 소심하고 연약하였던 심성에서 당당히 탈피하여 대담하고 꼿꼿한 정진을 위해 일심투구하오니 일월신장님의 강력하고 빈틈없는 법력과 하나 되게 하옵소서. 마들이 언제 어느 때 간교한 계술로 도전하고 괴롭히더라도 이 땅의 불국정토 이루는 그날까지 싸워 이겨서 한치의 후퇴도 없이 전진을 이루리라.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들어 원대한 부처님 법력의 도량을 넓히고 온전히 부처님 나라임을 온 천하에 선포하옵니다. 승리의 깃발을 꽂고 임무를 마치는 그날까지 피투성이로 물들이는 한이 있더라도 이 필요한 거는 물러섬이 없이 당당히 부처님이 강령으로 비추시는 그 길 위에 항상 서 있으리다. 이상으로 싸우는 마들에게 밀려 속산을 피해 깊은 산으로 도피하지 않으리다. 두려움과 움츠린 내 영혼과 육신으로 어찌 감히 이 땅에 불국정토 이루리까. 마들에게 무시와 괴롭힘을 당하면서 걸어온 소심한 이 새끼 이제는 하늘의 뜻으로 태동왕건의 왕관을 쓰고 가슴을 열어 내 영혼의 뜨거운 불꽃으로 어둠을 밝히며 통함을 이루는 대역사의 시작임을 오늘 발언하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부처님 나라 완성 이루는 시작임을 선언하옵니다.
허송세월과 게으름과 나태함과 어리석음과 소심함으로 점철된 불심을 일심정신 진심모아 부처님 전에 그리고 중생들에게 참회합니다. 부처님이 자비광명으로 비추시는 불국정토의 토대 위에서 두 주먹 불끈 쥐고 앞을 향해 나아가리니 승리하는 그날까지 죽으면 죽으리라 맹세를 합니다. 불국정토 발원하는 오늘 이 시간 삼칠장 부처님이시여 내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마들과의 전쟁은 멈추지 않으리다. 불국정토 일념으로 영혼과 육신이 하나 되어 대담하게 큰 용기로 돌진하리니 언제라도 항상 함께해 주시고 일정사 사불님께 합장 기합니다. 일정사 삼칠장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삼칠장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삼칠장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법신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수행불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일정사 보살님 부처님께 일심정신 진심으로 기하옵니다. 태조왕건은 속산을 향해 이 땅의 불국정토 완성 이루는 위대한 진투가 시작되었음을 선전포고하노라. 한치의 양보도 없고 물러섬도 없이 부처님, 신장님, 보살님의 원력과 함께 일단 일회로 외적을 물리치고 오직 이 땅에 부처님 나라 영원하리니 적진왕의 항복받는 그날까지 이 태조왕건은 통암을 이루기에 쉬지 않고 진투하리라. 지옥세계 저승세계도 새로운 세상이 다가왔으니 대한민국의 정통성으로 부처님 나라 되었음을 선언하노라. 남북통일 완성 이루어 절대적 부처님 나라의 기틀이 마련되면 홀연히 옥체를 거두고 미련 없이 극락으로 돌아가리라. 삼칠장 부처님 발원하는 태조왕건의 기운을 상승시켜 주시고 중생들을 위해 통암을 완성 이루는 그날 두 손 들어 만백성아 들을지어다. 지금부터 모든 중생들에게 삼칠장 부처님의 주문을 허락하노니 이 땅의 불국정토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일념으로 주문을 외워서 염불하면 마들이 범접을 못하고 생기가 활활 넘치리라. 이 주문은 영원하리니 하늘의 정표로다. 외우고 또 외워서 일상으로 염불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일동자 신장님이 수호하여 법력과 함께 보살님의 영광스러운 자비가 함께하리라. 이 주문은 누구든지 염불하면 되나니 불법 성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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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성보. 부처님, 오늘은 설날입니다. 우리 조상님들 밝고 맑은 기운으로 혼백세상에서 이 목탁 소리 듣고 흔쾌히 부처님 법력을 받아 좋은 일들 많이 생기고 활기찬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저승에 계신 모든 영가들 이 목탁 소리 듣고 깨우침을 얻어 불국토의 기상이 날로 날로 확대되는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극락에 계신 조상님들 이 목탁 소리 듣고 밝은 기운 왕성하여 날로 날로 기쁨과 환희가 넘치는 새해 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오늘 최씨 영가 그의 친구들 보살들 이제 오후가 되면 저승문이 열리고 저승길로 가는 길 부처님의 법력을 등에 지고 가는 그대들 이제 웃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장일월정사 기장영무가 밝은 기운 넘쳐나니 좋은 일들 밝은 맑고 밝은 기운들이 넘쳐나는 새해가 되기를 부처님께 축원합니다. 불법성.